다음 우상호 후보 순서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기호 이 번 우상호입니다. 어제 민주당 대표 경선, 울산 경선에서 이변이 발생했습니다. 그 어떤 대선 후보, 계파의 지원도 받지 않던 독립군 기호, 저 우상호가 삼 등을 차지했습니다. 우리 당원들은, 대의원들은 변화와 혁신을 선택한 것입니다. 이제 선배 정치인들의 낡은 구상으로 대선을 승리할 수 없다고 하는 회의론이 확산되고 있습니다. 이제 역동성 있는 변화가 우리 민주당에 필요합니다. 사십 년 전 우리 선배 정치인들은 청년 김대중을 대통령 후보로 선택해서 정치의 새 바람을 일으켰습니다. 사 년 전 미국 민주당은 사십 대의 오바마를 선배 정치인들이 지원해서 정권 교체에 성공했습니다. 이제 이 위기를 돌파할 해법은 우리 민주당도 젊은 사람을 전면에 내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. 당은 젊은 사람들로 역동성 있게 만들고 그리고 대선 후보들을 잘 경선을 하도록 해서 역동성 있는 대선판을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 당원들의 뜻인 것입니다. 저 우상호, 이제 수권정당으로 민주당을 거듭나게 만들겠습니다. 생활진보, 민생진보의 깃발을 다시 세우고 국민들의 삶에 하나라도 도움이 더 될 수 있는 그런 정치로 보답하겠습니다. 민주당을 혁신해서 새로운 정치의 세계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